오케이. 이래 다마시를 조심해야 된다고. 어? 이거는 좀 물이 많으니까 깊어가잖아. 어. 그죠?
이게 맞는 거예요?
어.
이게 에이에스?
그게 뭔데?
해서
좀 올려줘. 그렇죠. 흘러내야 된다고. 왜냐면, 로드하고 그 사이에 막혀버린다. 더 올려. 조금 더 올려. 그냥 올려도 돼. 어. 됐어. 그리고 로드를 올릴 때 한 번에 다 올리지 말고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리고. 이렇게? 어디? 로드를 저거 나중에 올릴 때 한 번에 다 올리지 말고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리고. 나중에 먼지가 많을 때.
어디가
아, 그러니까 로드를 한 번에 올리지 말고 한 번 내렸다가 올렸다. 어? 올렸다 다시 올려. 됐어요?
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래서 한번 올려 내려. 어, 내렸다. 이렇게. 그런 식으로. 먼지 많을 때. 이해됐어요? 어. 먼지 많을 때. 먼지, 먼지를 뭐 후황을 할 때. 안, 안다, 안다. 오케이. 음. 질러. 질르세요. 꼭 소리 나도 더 눌러. 됐어. 조금만 한 번만 더 밀려줘. 어, 조금 더, 다 올리고. 다 올리고, 분할판 다 올리고, 오케이. 그만큼만 더 집어내봐. 집어내봐. 조금, 조금 더 집어내. 오케이. 됐어. 집어내. 그러면 더 밀어가잖아. 오케이. 사람이 작다.